가즈아! 아이 개화려하네. <laughs> 이거 해볼까? 아무튼 오늘 해볼 게임은 카트라이더입니다. Yeah. Slackers of Guards of Glory. Slackers가 뭐지 근데? 이제 책임져야 하는 것들을 피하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 버러지, 버러지들의 영광의 카트라고 버, 검색하면 되겠, 아니 뭐야 생각하면 되겠네요. 마우스를 누르면은 이 버러지들한테는 어 깡통을 던져서 놀려줍시다. <laughs> 다시 시작할래. 오른쪽 시프트를 눌러야 돼. <laughs> 마셔 마셔 마셔! 안돼! 아 죽었어. 어려운데? 아 빨리 빨리 살아 빨리 살아. 아! 야 이거 컨트롤이 쉽지 않음. 술 한번 싹 마셔주고. 아 뭐야! 아니 또 언덕이 있네. 아니 어려운데? 쉣! 쉣! 다 살았디! 아우 조정하고. 아! <laughs> 안돼! 안돼! 빨리 가! 빨리 트랙으로 복귀해! 그죠! 경찰이 있지만 알바노 한번 쓱! 아! 오! 어! 미친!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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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랙으로 복귀해! 여긴가? 끝인가? 끝이 어디야? 죽었어요. 아니 개어려운데? 아니 이거 일 스테이지도 못 깰 것 같은데 진짜로? 아 이거 님들도 깔아서 <laughs> 해보셈. 아니 진짜 어려워. 아 그치, 카트의 브레이크. 다시. 난 멈추지 않아. 난 어떻게든 최고 스피드로 이 맵을 깨고 말 거야. 와우! 엄마 저 다녀왔어요. <laughs> 경찰이랑 한번 슥 눈 마주쳐주고. 아! <laughs> 경찰 아저씨 저 아파요. <laughs> 저 아파요. 아 진짜 아파요. 아! 아! <laughs> 아 이런 느낌? 맞네. 진짜 카트처럼 딱 틀고 가속하고 틀고 가속하고.
연타하면 안 돼. 살았다. 아, 뭐야, 이게 <laughs> 여기가 결승점이었어? 아니, 나는 결승이 어디, 결승점이 어딨나 한참 찾았는데. 모, 모노, 모노리스. 아, 좋았는데, 다 좋았는데. 벤치에서 잠깐 쉬었다 가야겠어? 야, 시간은 널널해. 버스! 야, 이제 역대급 속도! 도착! 맥주 사가자. 일단은 맵 하나씩 다 해보자. 음주운전 아니냐고요? 이게 걸릴까 근데 법적으로 음주운전이? 뛰어넘기! 잘하면 될 것 같은데? 오, 지렸다. 따! <laughs> 진짜 차가! 아니, 차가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아니, 적당히 해야지. 위험하잖아. 아, 차가 너무 많아. 아, 젠장. 아, 아프다. 딱따구리 됐어. 조심하세요. 그니까 좀. 와, 지렸다! 아, 이거 뭐야! 와! 아, 왜 죽어 근데. 아니, 다 잘해놓고. 진짜 다 왔는데. <laughs> 일단 가봐. 일단 가봐. 꼬린이라도 해. 야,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저기까지만! 슛! 아, 셔터를 내, 셔터를 닫는구나. 그니까 이제 편의점이 문 닫기 전에 도착해서 맥주를 사야 되는 게 목표인 게임이야. 근데 메인으로 나오네. 다음 맵. <laughs> 아! 아니, 묘기 점수 있냐 이거? 아, 이거 지렸는데? 아, 야, 이게 다시 착지하는 게 어렵네. 도는 건 도는 건 하겠는데. 아! 좀 못해 미친. 아씨, 안 해야겠다. 못하겠다. 아, 이 맵은 쉽네. 그냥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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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하는 맵이네 그냥. 다음. 아, 뭐야? 아, 맥주가 맥주가 여러 개 있어야지 맵이 열리는 거구나. 맥주 아홉 개? 그럼 뭐 동메달인 맵 해보지 뭐. 점프! 아직 살아있어! 저 아직 살아있어요! 오, 진짜 살아있어요! 가자! <laughs> 아, 근데 맥주 하나밖에 없었어. 이러면 나는 이러면 나는 다음 맵을 할 수가 없어. 아니, 이거 뭐 기본적으로 다 금을 받아야 돼. Multiplayer, matchmaking 있어 이거 유저가? 어, 있어 있어. <laughs> 맞짱 뜨자. <laughs> 야, 쟤 스킨 있어. 제껴 제껴 제껴. 뭐야 뭐야. 아, 이미 계속 돌아가는 거 있는 거에 내가 들어가는 거구나. 좋아, 해볼게 해볼게. 일 등 일 등 일 등 도전. 영상 제목 카트 프로 도전합니다. 두둥탁. 진짜 카트임. 야, 진짜 진짜 해외 유저들인가봐. 왜 하고 있는 거야 이거를. 야, 너 괜찮? 오, 뭐야, 십고수 <laughs> 살았는데? 뭐야? 아, 이 정도로는 사십구 초? 아, 미친놈아! <laughs> 아니, 왜 이렇게 빨라? 왜 이렇게 잘하냐? 이 아줌마 계속 오네. 아줌마 포기했어요? <laughs> 아, 뭐야, 감정, 아, 감정 표현을 하는 거구나. 야, 나 일 등이야. 나만 깼어. 시참이요? 아니, 시참 하면 좋지. 하면 좋은데 나는 차마 이거를 돈 주고 사라는 말을 못하겠어서 그래. 사실? 꼴찌는 나가는 거야? 꼴찌는 바로 전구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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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laughs> 야, 아줌마 너무 느려. 아줌마 너무 느려.
<laughs> 아줌마, 그래서 언제, 언제가 언제? 언제가 언제가 그러다. 아, 미친놈아! 아니, 풀스피드로. 아줌마 너무 느려요. 아줌마 죽, 아줌마, 어, 아줌마, 아이고, 아줌마. 그렇게 천천히 가셔야지. 속도 이렇게 되면 어떡해, 위험하게. 자, 꼬리 내야겠다. 뭐야, 육백사십칠 초? 안되겠다. 아, 개새끼야! 아니, 미친놈아! 아니, 지름길로 가고 있는데! 야, 이 새끼야! 아니, 뭐하는 짓이야, 이게? 아니, 매너도, 매너가 없으라니까! 오케이, 그래도 일 등! 아니, 아니, 잘 가고 있었는데. 어, 오케이, 살았어. 아이씨. 아니, 아, 왜 이렇게 꼬라 박으세요, 아까부터. 누나도 할래? 카트라이더? <laughs> 아니, 방금 찌렸는데, 저 사람? 아이씨, 구경하다가. 아, 오케이. 가자! 쪼! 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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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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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간세이 드래펀터! 아, 스토프! 어, 기모디! 딱! 가자! 오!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안 돼! 살았는데 끝났어! 아! 지름길! 점프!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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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아, 저기서 저거 타고 위로 점프 딱 뛰면서 트랙 복귀하는 건가 보다. 지름길! 점프! 여기서 가속 받아서 여기서 트랙 싹! 어, 이게 맞아?
이렇게? 아니 이게 이게 돼, 이게 돼? 지름길에 누워있다고? 어디 봐봐. 어디 있는데? <laughs> 거기 거기서 뭐 기다려봐. 나 뒤에서 속도 받아서 올게. 으치! 야, 한 명 더 와봐 여기. 나 외로워. <laughs> 아무도 안 오는 건가? 아, 여기까지. 한 판만 더 할까? 한 판만 더 하자. 재밌는 맵 하나 하자. 재밌는 맵. 에이, 텄네 텄어. 개노잼네. 어, 아니야, 여기 나쁘지 않아. <laughs> 여기 나쁘지 않은 맵이야. 아, 이 맵이구나. 비켜 비켜 비켜. 허접은 비켜. 비키라고. 드디어 멀티라는 느낌이 잠깐 났어. 난 먼저 갈게. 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또! 아! 들어가! 와, 내가 일 등이다. 영 점 구 초. 안착. 마지막에서 맞게 해야겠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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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죽었어. 혼자, 혼자 죽어버리면 어떡해. 그냥 역주행해 그냥. 언젠가 만나겠지. 아, 시간이 아, <laughs> 다 지나가버려 나를. 언젠간 만나겠지. 그렇지! <laughs> 이거지! 예! <laughs> 아, 끝났네. 아, 오케이. 아, 뭐야, 윤배 이 와중에 삼십구 초 단축했어? 미쳤네. 오케이, 여기까지. 자, Slackers Karts of Glory, 버러지들의 영광의 카트라는 게임 해봤고요. 이걸 두 시간이나 했네.